안녕하세요. 코인 탈출기의 니마입니다. 유월 삼일 목요일입니다. 전국적으로 비가 내렸는데 오늘 하루 다들 무사히 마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유튜브에 영상을 올린 지 오늘로써 약 이 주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어제는 채널을 개설한 후 처음 겪어보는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첫 댓글이 달렸고 구독자 수가 하루 만에 <laughs> 열두 명이 늘었으며 조회수가 천 회를 넘겼거든요. 어제 도지코인 상승이 아마 큰 요인이 되었던 것 같고, 거기다가 또 제가 매수하자마자 <laughs> 어김없이 떨어지면서 많은 분들께 코린이의 어떤 전형적인 모습을 여과 없이 보여줬던 점이 아마 주요하지 않았나 <laughs> 싶은데요. 아, 개인적으로 정말 많은 힘이 되었고 앞으로도 열심히 공부해서 코인 탈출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겠노라 다짐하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공감하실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한없이 미숙하고 부족한 코린이 아재가 하루하루 공부하는 영상인데 보고 공감하시는 분이 한 분이라도 계시는 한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제 영상을 보시면서 그냥 저와 같이 공부한다 뭐 이런 생각을 하시거나, 아, 나보다도 못한 사람이 있구나 뭐 이런 정도의 위안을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코인 현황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사천오백만 원 초반대를 지금 보여주고 있죠. 어제 가격이 사천삼백만 원이었던 점을 보면 거의 하루 사이에 이백만 원 이상 지금 뛴 가격입니다. 현재 업비트 내 거래 현황을 보면 어제 도지코인이 이제 너무 많이 올랐었죠. 근데 그 외에는 전부 다 빨간불입니다. 지금 어제 제가 봤을 당시에 도지코인 거래대금이 삼조 오천억 정도 됐으니까 지금 뭐 한 일 점 이조가 빠졌는데 나머지 코인들로 이제 좀 나눠졌겠죠. 비트코인이 이제 상승을 하니까 다른 알트코인들이 전부 이제 올라가서 빨간불 켜지고 거래대금 올라가고, 도지코인은 약간 좀 하락한 것 같은데 그래도 여전히 거래대금은 일 등입니다. 인기는 최고죠, 도지코인. 도지코인 참 웃긴 게 다른 알트코인들은 비트코인 따라가는데 비트코인이 오르면 같이 오르고 떨어지면 좀 같이 떨어지고 이런데 도지코인은 비트코인 노선을 잘 안 따라가는 것 같아요. 비트코인이 올라가도 뭐 떨어질 때도 있고 비트코인이 내려가는데도 또 자기 혼자 올라갈 때도 있고, 하여튼 도지코인은 코인계 이단아가 맞긴 맞습니다. 어쨌든 간만에 기분 좋은 빨간색이네요. 오늘 선정한 기사도 어, 비트코인의 상승세와 좀 어느 정도 연관성이 있는 그런 기사들입니다. 비트코인 사만 달러 근접, 바닥론 솔솔, 비티씨 매도 압력 지난해 십일월 이래 최저, 뭐 이런 기사인데요. 암호화폐 대장주 비트코인 가격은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강세 흐름을 보이며 삼만 구천 달러 선을 회복했다.
유월 삼일 한국 시간 오후 일곱 시 이십 분 현재 코인 마켓캡에서 글로벌 비트코인 시세는 이십사 시간 전 대비 오 점 팔이 퍼센트 상승한 약 삼만 구천삼백사십오 달러를 기록 중이다. 시가총액은 약 칠천삼백삼십사억 달러 규모이며 도미넌스는 사십일 점 사 퍼센트 수준이다. 투자 심리도 다소 개선됐다. 실제 암호화폐 데이터 제공업체 알터너티브의 자체 추산 공포 탐욕지수는 전날보다 일 포인트 오른 이십사를 기록했다. 투심이 소폭 개선됐지만 극단적 공포 단계는 지속됐다. 해당 지수는 영에 가까울수록 시장의 극단적 공포를 나타내며 백에 가까울수록 극단적 낙관을 의미한다. 이날 비트코인 가격이 사만 달러에 근접해 가면서 바닥론이 솔솔 제기되고 있다. 이와 관련해 암호화폐 전문 매체 유투데이에 따르면 암호화폐 투자사 모스코프스키 캐피탈의 씨아이오 렉스 모스코프스키는 이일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암호화폐 데이터 플랫폼 글라스노드에 따르면 비트코인 보유자들의 비트코인 매도 압력이 지난해 십일월 이후 최저 수치를 기록하고 있다며 현재 비트코인 보유자들은 지금 가격에 비트코인을 팔고 싶지 않아 하고 있다. 이는 강세 신호로 볼 수 있다고 진단했다. 또 크립토퀀트는 트위터를 통해 채굴자들은 비트코인을 지속 홀딩 중이며 비트코인 스테이블 코인 공급 비율이 일주일 동안 역대 최저치를 기록 중이라고 전했다. 에스에스알 수치가 하락하는 것은 비트코인 시가총액에 비해 글로벌 스테이블 코인 공급이 커지고 있음을 의미한다. 스테이블 코인 공급 증가는 비트코인에 대한 구매력 증가를 시사한다. 이 밖에 암호화폐 트레이더 크립토 에드도 비트코인이 한동안 약세를 보였으나 이날 새로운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앞으로 가격이 상승세를 보일 것이라고 전망했고, 비트코인 시장 분석가인 데이비드 푸엘도 비트코인이 이미 회복 중일 수 있다고 분석했다. 다만 암호화폐 트레이더인 렉트 캐피탈은 트위터를 통해 비트코인의 오십일 엠에이, 이동평균선이 이백일 엠에이 아래로 떨어지는 데스 크로스, 기술적으로 장기 약세 추세를 가리키는 지표, 어, 현상이 앞으로 몇 주 안에 일어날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며 데스 크로스를 없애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강세 모멘텀이 필요하다. 비트코인은 매크로 약세를 없애기 위해 마이크로 강세여야 한다고 진단했다. 한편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전 미국 대통령 후보이자 하원 의원이었던 론 폴이 비트코인은 돈이므로 이를 합법화하고 똑같이 세금을 부과해야 한다고 키코뉴스와 인터뷰에서 재차 주장했다. 론 폴은 과거 비트코인을 비롯한 암호화폐 합법화를 주장해왔으며 비트코이너들이 좋아하는 책인 End of Fed의 저자이다.
네, 오늘 뭐 이 기사를 봤는데요. 어, 이 기사에서는 이제 비트코인 현재 가격이 바닥이 아니냐, 이제는 이제 올라갈 때가 되지 않았냐, 뭐 그런 주장을 하고 있는데, 어, 뭐 그렇게 주장하는 이제 근거가 현재 비트코인 보유자들은 지금 가격에 비트코인을 팔고 싶지 않아 하고 있다. 이는 강세 신호로 볼 수 있다고 진단했다. 이게 지금도 많이 떨어진 가격이고 더 떨어진다 하더라도 손해보면서 비트코인을 팔고 싶지 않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손절을 하지도 않을 것이고 이렇게 낮은 가격에 팔려고 하지도 않을 거기 때문에 더 이상 비트코인이 이제 시장에 나오지 않을 거다. 그런 심리가 강세 신호로 볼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얘기하는 또 하나의 근거로 스테이블 코인 공급 비율이 최저치를 기록 중이다. 이걸 얘기했는데 스테이블 코인 공급 증가는 비트코인에 대한 구매력 증가를 시사한다. 이렇게 이 기사에서는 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비트코인의 오십 일 이동평균선과 이백 일 이동평균선이 맞아떨어지는 데스크로스가 날 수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데스크로스가 난다면 더 큰 하락이 있을 수 있다라고 단서를 달긴 했죠. 데드크로스를 없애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강세 모멘텀이 필요한데 그만한 강세 모멘텀이 또 뭐 있을까요? 어, 다음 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반등, 강세장 신호탄, 상승세 지속과 삼만 달러 붕괴, 누가 맞을까? 이런 기사입니다. 암호화폐 대장주 비트코인 가격은 지난달에 걸쳐 크게 하락한 한때 사상 최고가인 육만 사천팔백오 달러, 에이티에이치 코인 인덱스 기준으로 오십 퍼센트 이상 하락했다. 실제 지난 오월은 기록상 삼십칠 점 오 퍼센트 떨어져 월간 낙폭으로 십 년 만에 최대를 기록했다. 이에 비트코인 곰, 매도 세력들이 시장의 주도권을 쥐며 가격을 삼만 달러 지지선, 심지어는 이만 달러 이하까지 떨어뜨릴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 하지만 최근의 반등으로 분위기가 눈에 띄게 개선되는 모양새다. 특히 삼 일 한국 시간 비트코인 가격은 미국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인 코인베이스가 암호화폐 전용 카드를 출시했다는 소식에 장중 삼만 팔천 달러 선을 회복했다. 전문가들은 이번 상승이 강세장의 신호탄이라고 분석하고 있다. 이와 관련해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텔레그래프는 비트코인이 이날 기준선인 삼만 칠천오백 달러를 넘어 최고가인 삼만 팔천 달러에 도달했다며 암호화폐 트레이더 크립토 애드를 인용, 비트코인이 한동안 약세를 보였으나 이날 새로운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앞으로 가격이 상승세를 보일 것이라고 전망했다. 해당 미디어는 비트코인이 삼만 칠천오백 달러의 기준선 저항을 확실히 제거하면 더 높은 중요 영역인 사만 달러와 사만 이천 달러를 향해 나아갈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다. 다만 암호화폐 트레이더인 렉트 캐피탈은 트위터를 통해 이 부분은 아까 전 기사에도 나왔던 부분이죠.
데드 크로스를 없애려면 강세 모멘텀이 필요하다는 그 부분입니다. 반면 글로벌 투자은행 제이피 모건의 니콜라스 파니지르 조글루 전략가는 최근 고객 대상 리서치 노트에서 오월 십구일 암호화폐 급락장 여파로 기관 투자자들이 저점 매수에 나서는 것을 꺼리는 것 같다며 기관 수요 약화로 비트코인이 삼만 달러 아래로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경고했다. 다만 제이피 모건이 보는 비트코인의 장기 이론적 목표가 여전히 십사만 오천 달러라고 덧붙였다. 한편 영국의 매체인 버밍엄 메일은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다시 테슬라 전기차의 비트코인 결제를 허용할 것이라고 보도했다. 버밍엄 메일은 소식통을 인용, 최근 잭 도시 트위터 씨이오 등 암호화폐 전문가들은 비트코인 채굴이 새로운 재생에너지 산업의 발전을 촉진하는 촉매가 될 수 있다고 설득한 결과 머스크 씨이오가 비트코인 결제를 다시 허용하는 방향으로 마음을 정했다고 전했다. 앞서 머스크는 비트코인이 전기를 너무 많이 소모한다는 이유로 테슬라 전기차의 비트코인 결제를 돌연 취소한 바 있다. 네, 이렇게 기사는 전하고 있습니다. 골드만삭스와 쌍벽을 이루는 제이피 모건의 이제 전략가가 말한 부분이죠. 현재 기관 투자자들은 저점 매수에 나서는 것을 좀 꺼리는 것 같다. 그래서 기관 수요 약화로 비트코인이 삼만 달러 아래로 떨어질 가능성도 있다. 그렇지만 비트코인의 장기 이론적 목표가 여전히 십사만 오천 달러라고 덧붙였다. 이 기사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부분이 테슬라가 다시 비트코인 결제를 허용할지 이 부분입니다. 저도 코인판에 들어온 지 뭐 얼마 되지도 않았지만 일론 머스크라는 사람 자체가 가진 영향력은 참 대단하다 뭐 이런 생각합니다. 이 기사에도 나오지만 오월은 기록상 삼십칠 점 오 퍼센트 떨어져 월간 낙폭으로 십 년 만에 최대치 하락한 거죠. 긍정적인 메시지로 비트코인 상승을 많이 이끌었죠. 그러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그 노선을 달리하니까 비트코인의 본격적인 하락이 아마 그때부터였지 않았나 싶습니다. 환경적인 문제를 뭐 이유로 들면서 비트코인 결제를 안 하겠다 하면서 그동안 엄청나게 끌어올렸던 도지코인도 폭락하고 일론 머스크를 추방하자 뭐 그런 운동도 벌어지고 있고 하여튼 난리도 아니었죠. 근데 이것도 지금 머스크가 직접 뭐 트위터에 올린 내용은 아닙니다. 버밍엄 메일이 소식통을 인용했고 재생에너지 산업의 발전을 촉진하는 촉매가 될 수 있다고 설득한 결과 머스크 씨이오가 다시 허용하는 방향으로 마음을 정했다고 전했다. 자기가 얘기한 게 아니에요.
하지만 그래서 이 정도만으로도 어느 정도 상승이 일어난 게 아닌가. 만약에 일론 머스크의 입에서 바로 이 얘기가 나왔으면 또다시 또 상황이 많이 달라지지 않을까요? 이 사람이 정확히 자기 입으로 노선을 정한 순간 그때부터 폭락을 했는데, 미국 에스이씨에서도 일론 머스크한테 좀 말 좀 조심해라 이렇게 경고도 했었고, 그동안은 트위터 등을 통해서 일론 머스크가 딱히 뭐 어떤 코인이랄지 이런 사안에서 별로 언급한 게 없었어요. 근데 만약에 다시 도지코인이나 비트코인이나 이런 것을 직접 자기의 입으로 얘기할 때 어떤 현상이 벌어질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뭐 흔히들 이런 말이 있죠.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 코인 시장이 좀 그런 것 같아요. 상승장은 짧고 하락장은 <laughs> 길다. 이제 기나긴 하락장이 좀 끝이 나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공포 탐욕 지수를 보니까 삼십팔 점 칠일로서 현재 국면은 공포, 공포의 단계고 지수가 점진적으로 하락하고 있다. 단기적인 저점이 형성될 수 있다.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우리 현재 있는 곳이 여기지만 얼마 전에 <laughs> 우리는 여기까지도 봤습니다. 즉 그렇다는 건 지수가 점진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 게 아니고 지수가 점진적으로 올라왔다는 얘기가 아닐까요? 이제 조금만 있으면 사십과 육십 사이 중립지역입니다. 중립은 말 그대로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는 지점이죠. 우리는 지금 공포의 시점을 지나서 이제는 좀 안정화되어 상승 쪽으로 갔으면 하고 바라고 있지만, 시장이 어떻게 갈지는 진짜 누구도 알 수는 없습니다. 뭐 전문가들의 예상이나 뭐 이런 수치들을 봐서도 떨어졌으니 이제는 올라올 때가 아닐까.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팔지 않는다는데 이제는 뭐 다 빼먹을 만큼 빼먹지 않았을까요? 기관들이나 세력들이 저점에서 하려고 지금까지 판을 만든 거라면 이제는 뭐 그들도 돈 벌 때가 됐고 이제는 뭐 슬슬 끌어올리지 않을까라고 뭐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여전히 비트코인은 뭐 계속 사천오백만 원대 지켜주고 있고요. 삼십 분 봉에서는 뭐 저항선을 다 뚫은 모양새고요. 한 시간 봉에서도, 어, 저항선을 뚫었고 네 시간은, 네 시간은 이미 뚫고 지금 올라왔네요. 지금 일봉상으로 보자면 딱 현재 가격대 지점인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을 잘 뚫게 되면 그 다음 저항선인 육천만 원 여기까지 올라갈까요? 저는 뭐 비트코인이 힘을 좀 내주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그만큼 올라주면 이런 금액들 다 좀 처분하고 초기화 시킨 상태에서 제대로 이번에는 한번 좀 투자를 해보고 싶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저뿐만 아니고 여러분 모두 바라시는 바일 텐데요. 하여튼 하루빨리 빵긋 웃는 날이 좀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대단히 고생하셨고요. 좋은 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또 내일 공부하러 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 탈출기의 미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